한 해가 되면 사람들은 새로운 다짐을 하고 좋은 습관을 갖기 위해 부단히 노력합니다. 그래서 서점에서 보더라도 습관에 관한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때 베스트셀러였던 책 중에 하나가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또한 데일 카네기 일 퍼센트의 성공 습관, 성공하는 사람들의 좋은 습관 등 자기 개발서가 수많은 책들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책들마다 그렇게 크게 특별한 것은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이런 책들이 나오고 베스트셀러에 올라가는 것은 그만큼 사람들이 이런 좋은 습관을 가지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습관이라는 단어는 오랫동안 되풀이하여 행해져서 그렇게 하는 것이 규칙처럼 되어 있는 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는 일은 참으로 고된 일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습관이 되면 아, 힘들다, 고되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전에 먼저 몸이 알아서 행동합니다. 우리 군대에 가 있는 자녀들을 보면 아침 일곱 시가 되면 자동으로 눈을 떠고, 눈을 뜨고 이불을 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피곤하다, 아, 힘들다 라는 생각이 들기 전에 이미 일곱 시 기상시간이 되었으니까 몸이 먼저 반응해서 이불을 개 놓는 겁니다. 휴가를 나와서도 일곱 시가 되면 눈이 떠지고 집에서 나갈 때 이불을 잘 개놓고 나가는 것도 이 습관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줍니다. 습관은 장점과 단점이 있지만 단점 중에 하나를 보자고 한다면 목적과 의미를 상실한 채 그 행위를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우리 자녀들에게 너 왜 공부하니? 라고 물어보면 그 공부하는 목적과 의미를 상실한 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시켜서요. 어, 친구들이 하니까요. 좋은 대학 가려고요. 그냥 남들이 하니까 열심히 그냥 하는 거죠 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은 이 학생들은 공부가 형식화 돼버린 것입니다. 물론 그런 습관과 형식화가 때로는 좋은 대학으로 인도해 줄 수도 있습니다. 좋은 습관과 형식화가 성공으로 인도해 주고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이룬 후에 길을 잃어버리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또 봉사를 하고 신앙생활 하는 것에 습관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그 맡겨진 일들을 하게 되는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습관과 형식화가 되는 부작용도 있습니다. 제가 전도사 때 섬기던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하루는 이제 예배를 드리는 날인데 수백 명의 성도가 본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뒤에서 안내를 서고 또 오시는 분께 인사를 하면서 뒤에 있었는데 한 번은 그 성도님들의 예배하는 모습들을 유심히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감격과 기쁨 속에 예배 드리는 분들도 많이 있었지만 어떤 분은 잠이 모자란 듯 주무시는 분도 계셨고 예배가 언제 끝나나 하품을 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부모의 손에 억지로 끌려 나왔는지 스마트폰만 하루 종일 쳐다보는 학생도 있었고 설교 시간에 몇 번이고 밖을 왔다 갔다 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 외에 많은 성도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자리에 수백 명의 성도들이 모여 있는데 과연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성도들은 얼마나 있을까? 정말 하나님께서 구해주신 그 구원해주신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마음과 <laughs> 정성과 뜻을 다하여 예배하는 분들이 얼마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 자신을 돌아보니까 저 또한 정말 마음과 전심으로 예배하기 위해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교역자니까, 예배를 섬겨야 하니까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예배 드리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하십니까? 우리가 예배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는 말씀을 선포하면서 예배를 시작하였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만약 우리의 예배가 형식화되고 습관화된다면 아마 이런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일주일 동안 일하느라 피곤해서 그 회포를 풀기 위해 토요일 날 밤늦게 잡니다. 그리고 주일 아침 일찍 일어나 피곤하지만 그래도 적당히 옷을 차려입고 교회에 옵니다. 올라오는 길에 교인들과 만나면 반갑게 인사를 하고 지정석인 것처럼 늘 앉던 자리에 앉아서 예배 순서를 따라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리다가 갑자기 오전에 부부싸움 했던 게 생각나서 화가 나기도 하고 지난 한 주간 있었던 일, 기뻤던 일을 생각하면서 딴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설교 끝날 시간이 다가와서 아, 이제 예배가 끝나는구나, 집에 가서 뭐 할까를 생각하다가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을 감동시켜야 할 예배는 나 자신이 웃고 울어야 감동적인 예배로 생각됩니다. 은혜를 많이 받은 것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해서 은혜를 많이 받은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설교를 통해서 은혜를 받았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쁘게 해드린다는 목적을 이룬 예배는 그저 의례와 규칙으로, 규칙만 남은 형식적인 예배가 되고 맙니다. 올 한 해 우리는 많은 예배를 드리게 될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예배가 된다면 그것보다 안타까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 되는 이 예배를 어떤 자세로 드려야 하는지를 말씀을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을 보면 그는 엔비에이에서 엠브이피를 다섯 번 했고 엔비에이 챔피언십에서 여섯 번 엠브이피를 수상했습니다. 그가 시카고 불스에 있으면서 그 팀을 열 번이나 최우수 팀에 선정되게 하였고 미국 농구 역사상 최고의 선수로 꼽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가 고등학교 시절에 농구팀에 들어갔을 때 그는 키도 작고 말라 있어서 일 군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충격을 받은 그는 피나는 노력과 훈련을 거듭해서 결국 탁월한 농구 선수로 인정받게 됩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그의 성공의 비결이 교과서와 같은 폼과 기본 자세라고 합니다. 그가 드리블하고 슛하고 패스하는 것이 모든 면에서 아주 숙달되어 있고 기본기가 탄탄해서 어떤 자세이든지 어떤 각도에서든지 놓치지 않고 골을 넣고 패스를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신앙기에도 기본기가 중요합니다. 우리 신앙의 기본기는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예배, 우리가 바라는 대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의 기본기라 할 수가 있습니다. 전에 어르신들이 예배를 보러 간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어르신들은 보러 간다는 것이 그냥 구경하러 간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을 만나 뵈러 간다라는 의미로 사용하셔서 정말 전심으로 예배를 잘 드리셨습니다. 근데 단어적으로만 살펴보면 이 보러 간다와 드린다의 차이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예배를 보는 것은 예배의 주체가 바로 자신이 아니라 관객이 됩니다. 그리고 예배를 인도하는 주체는 목회자, 기도자, 찬양대로 여겨집니다. 구약시대에는 예배를 본다라는 말을 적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이 거할 수 있는 곳과 일반 백성들이 거할 수 있는 곳이 구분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성소에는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숨지실 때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에서 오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고 영혼이 떠나시자 이 성소를 가로막고 있었던 휘장이 둘로 갈라집니다. 구약 성경에서 성소의 휘장은 제사장과 하나님의 백성을 나누는 경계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갈라졌다는 것은 더 이상 영적인 직분에 있어서 제사장과 하나님 백성 사이를 구분하는 것이 의미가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베드로는 그리스도인을 가리켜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거룩하고 왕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나오는 것은 단순히 일반 백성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고 왕같은 제사장의 자격으로 주님 앞에 일대일로 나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직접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오는 것입니다. 필립 얀시가 지은 교회, 나의 고민, 나의 사랑이라는 책에서 예배에 대해 이렇게 정의합니다. 예배는 연극이다. 우리 모두는 배우이고 하나님 한 분만이 관객이시다. 예배의 주인공은 목회자가 아니고 성도들이며 하나님만이 유일한 관객이다. 사실 예배의 구조를 생각해 보면 목회자가 강단 위에서 말씀을 전하고 성도님들은 아래에서 그것을 듣는 형태입니다. 성가대가 일어나 찬양을 해도 이 성도님들은 앉아서 그것을 이제 듣는 형태로, 감상하는 형태로 있어서 흔히 예배를 그냥 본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배의 본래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배를 연극으로 보았을 때 연극의 주인공은 목사도 아니고 하나님도 아니고 바로 앉아 계시는 성도님들입니다. 한 분 한 분이 아주 중요한 배우가 되어서 예배라는 연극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성령님께서 예배의 감독이 되셔서 모든 것들을 인도해 나가십니다. 하지만 성경은 예배의 주체가 바로 우리 인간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찬송을 듣는 존재도 아니고 찬송을 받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직접 하나님을 찬송하는 존재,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직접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주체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소요리 문답에서 보더라도 첫 번째 질문에 인간의 최고 목적은 무엇입니까? 답이 인간의 최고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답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즐겁게 해주시고 우리를 풍족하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목적, 인생의 최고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사 장 팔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우리 인간의 존재 이유와 목적은 하나님을 경배하고 다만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즉 다시 필립 얀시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는 배우가 어떻게 연극을 준비하고 또 어떤 자세로 공연을 하는지 알려줍니다. 주연 배우는 공연 전날 컨디션 관리를 잘합니다. 공연 전날까지 술을 진탕 마시고 늦게 자고 자신의 몸을 맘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내일 있을 공연을 잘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자기 컨디션 관리를 합니다. 공연 시간에 딱 맞춰 오는 주인공은 없습니다. 미리부터 가서 준비하고 뭐 챙길, 챙길 것은 있는지 공연을 세세하게 준비합니다. 아무거나 입고 공연에 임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주인공이 입어야 할 적당한 옷을 잘 그 다림질 해놨다가 그것을 입고 공연할 때 나아갑니다. 공연을 하면서 휴대폰을 하는 배우는 없습니다. 공연 전에 휴대폰을 꺼놓고 무대 뒤에서 정신을 차리고 있다가 자신의 순서가 되면 나가서 온신의 연기를 다해서 그 연기를 하게 됩니다. 연극의 주연 배우라면 이렇게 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이런 배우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예배의 기본 자세를 갖춰야 하는지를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배를 위해서 우리는 하루 전부터 좋은 컨디션을 유지해야 합니다. 예배 시간보다 조금 일찍 도착해서 예배를 잘 준비합니다. 단정한 옷을 입고 바른 자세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에 방해하는 휴대폰이나 다른 것들을 다 꺼두고 온전히 예배에만 집중하여서 혼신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우리는 가끔 연극을 보러 갔을 때 배우의 성의 없는 태도나 거만한 모습, 준비되지 않는 모습을 보면 아, 다시는 저 배우가 연기하는 것을 보지 않아야겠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이 예배를 그렇게 성의 없고 귀찮은 듯이 의무감으로만 드리고 있다면 하나님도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시고 이 지루한 공연이 언제 끝나나 하품을 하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필립 얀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배를 마치고 떠날 때 우리가 해야 할 질문은 내가 무엇을 얻었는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셨는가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온 마음과 힘을 다하여 주님 앞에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물론 기쁨을 주시고 충만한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삶에 큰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지만 예배의 목적은 우리가 무엇을 얻고 누리는 것보다 가장 먼저 되어야 할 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예배하고 있는가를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최고의 또한 최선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잘 준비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온 힘을 다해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배는 거룩한 산 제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초대교회 때는 구약의 제사 제도가 다 없어지고 회당에 모여 말씀을 강론하는 것이 바로 예배의 형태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구약시대 때의 제사의 모습을 통해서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삼아서 제단 위에 올려놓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거룩한 산 제물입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구별된다는 것이고 흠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은 아무런 흠이 없는 온전하고 거룩한 제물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은 거룩하고 흠이 없어야 합니다. 그렇게 제단에 올려질 제물은 제단에 올라가기 전부터 관리를 잘 해주어야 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제단에 올라가는 그 순간도 중요하지만 그 올라가기까지 거룩함을 유지하고 흠이 없는 것을 유지하는 것 또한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산 제물로 드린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 육신만을 드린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헬라어 원어를 보면 육체를 포함한 영혼, 사람의 자아, 인격을 포함한 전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한 드린다는 것은 맡기다, 마음대로 하다, 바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몸을 산 제물로 드린다는 것은 우리의 전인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내어드리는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맡겨지는 그 순간뿐만 아니라 그 순간이 오기 전까지, 맡겨지기 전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구별된, 사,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흠 없는 제물의 모습이 무엇인지 오늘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흠없는 제물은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두 가지 핵심 키워드가 바로 변화와 분별입니다. 전에는 이 세대를 본받아 살아갔지만 이후로는 이 시대를 본받지 않는 삶으로 변화되어 살아가는 겁니다. 전에는 자신의 정욕을 쫓아 살아갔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변화된 삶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전에는 죄악된 모습 속에서 살아갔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산 제물로서의 삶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아들을 낳았는데 첫째 아들의 이름이 가인이었고 둘째 아들의 이름이 아벨이었습니다. 가인은 농사를 지었고 아벨은 가축을 키웠습니다. 얼마 후 시간이 지나고 나서 가인은 자신이 거둔 곡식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자신이 기른 첫 양, 첫 새끼의 첫 기름으로 여호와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사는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동생의 제사만 받은 그 하나님을 향해서 가인은 분개하면서 안색이 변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창세기 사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어떤 이는 가인이 곡식을 가져왔고 아벨이 양을 가져와서 이 제물의 차이 때문에 하나님이 제사를 받고 받지 않으셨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소제를 보면 곡식을 드리는 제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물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그의 삶의 모습을 보신 겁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늘 죄를 달고 살아가니 너는 죄를 다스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좋은 제물을 가지고 와도 일상의 삶에서 죄악 가운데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제사와 예물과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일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수많은 제물을 가져오고 아무리 기름진 양과 소와 숫송아지를 가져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손에 피가 가득했습니다. 늘 행악이 죄악을 행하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제물과 제사를 기뻐 받지 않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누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할 수 있습니까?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다윗은 누가 하나님의 산 거룩한 곳에서 예배할 수 있는가 질문을 하고 스스로 대답을 합니다. 그 사람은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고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고 거짓 맹세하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즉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여호와의 산에 올라서 거룩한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진정한 예배의 시작은 교회 문 밖을 나가면서부터 시작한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정말 귀한 일입니다. 우리에게 시간을 주셨다는 것이고 건강을 주셨다라는 것이고 모든 상황과 여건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힘든 중에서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너무나도 기뻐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더 기뻐 받아주시는 예배는 오늘 한 시간의 예배뿐만이 아니라 나머지 일주일 모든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변화를 받는 삶의 모습이고, 하나님께서 선하다고 여기시는 일, 기뻐하시는 일, 온전하다고 여기는 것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우리가 오늘 예배를 마치고 연장해서 드려야 할 삶의 예배이고 또 거룩한 삶의 거룩한 제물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거룩한 제물의 산 제물의 모습으로 한 주 동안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예배를 드립니다. 또 앞으로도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배를 많이 드릴수록 더 새로워지고 더 감격에 차면 좋은데, 우리는 적응의 동물이라서 때로는 이 예배를 습관적으로 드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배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상실하면서 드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예배의 딜레마입니다. 이런 딜레마를 가장 많이 경험하는 것이 바로 목회자입니다. 많은 예배를 집도하고 예배를 인도하다 보니까 때로는 거룩한 예배를 기쁨과 감격 속에 드리기보다는 이런 습관과 형식에 매여서 드릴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배를 드림, 드림에 앞서서 내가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늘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으로까지 이 예배가 이어지고 있는지까지도 점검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삶에도 영향을 미치고 하나님께 점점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질문이 있습니다. 제가 이 질문을 드려볼 테니까 속으로 한번 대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님들은 예배를 드리면 드리실수록 배우자를 바라보는 눈이 변화되고 있으십니까? 전에는 그렇게 미웠는데 점점 사랑스러워져 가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예배를 드리면 드리실수록 자녀 혹은 부모님들을 대할 때 더 사랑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여지고 있으십니까? 성도님들은 예배를 드리면 드리실수록 직장에서 혹은 주변 사람들에게 더 따뜻하고 부드러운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예배를 드리면 드리실수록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힘쓰고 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최선을, 최선의 예배를 준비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듯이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우리가 거하는 곳, 우리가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그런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바로 삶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 주에 한 가지 말씀만 이 시간 듣고 일주일 동안 실천해도 우리의 삶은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을 실천하시다가 다시 주님 앞으로 돌아올 때 그 삶의 열매들을 주님께 가져오는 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고 받아주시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천금은 드릴 수 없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를 드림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의 삶을 이 시간 이후로 예배의 연장선으로 가져가셔서 한 주간의 삶도 거룩하고 흠이 없는 모습으로 산 제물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습관과 형식에 머물지 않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분별하며 우리의 삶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동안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